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카니발 4세대고요. 디젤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되겠습니다. 판매가 2,700만원입니다. 기본 정보입니다. 2020년 8월에 최초 등록 21년형이고요. 연료 휘발유, 색상은 흰색, 주행거리 57,000km가 되겠습니다. 자, 카니발 4세대 외관 모습입니다. 이렇게 뒤쪽 측면, 후면 모습이고요. 네, 1열 시트의 모습들입니다. 시트가 투톤으로 예쁘게 되어 있죠. 네, 끝열까지 모습이고요. 앞좌석 전체의 모습, 네, 핸들 모습이고요. 계기판 57,000km 주행한 계기판입니다. 네, 이건 미션봉, 통풍 시트와 손따 등등 옵션 다 있고요. 네, 도어 트랩의 윈도우 버튼들입니다. 차선 이탈 적용이 되어 있고요. auto sliding door, 네, 그 다음에 트렁크 파워를 off하는 버튼입니다. 센터 fascia 모습입니다. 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네, 하이패스 여기 달려있죠. 네, auto sliding door입니다. 요거는 엔진룸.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 타이어 너무나 짱짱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용도 변경 이력은 있음이에요. 네, 법인에서 좀 사용했고요. 트렁크는 교체, 리어 패널은 W 판금입니다. 그리고 보조석 뒷문도 판금, 큰 사고는 아니었습니다. 네, 엔진룸 쪽은 데미지가 전혀 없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네, 모두 좋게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 all 양호입니다. 사실 단순 교환이 있고 리어 패널이 판금인 차량입니다만 자동차를 오랫동안 타보셨다면, 접촉사고를 경험하셨다면 바로 이런 게 뭐 퉁, 받친 느낌인데 리어 패널은 조금은 판금을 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금액적으로도 사실은 더 높이 나가야 되는데 또 가성비 있게 금액적으로 좋아지기 때문에 제가 가끔 이렇게 단순 교환이나 큰 사고가 아닌 차도 충분히 고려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기 때문에 이런 차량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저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